오늘은 우리나라 우주산업을 책임지실 세 분의 <laughs> 과학자분들을 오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 네. 세 분 모두 다 굉장히 젊으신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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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슴이 아프네요. <laughs> 네. 그 6월 15일 날 그 우주 발사체 쏜다고 하는데 항우연에서 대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좀 소개를 좀 해드릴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네. 이번 6월 15일에는 누리호 2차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1차 발사 때는 많은 과정을 저희가 성공시켰지만 마지막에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고, 이번에는 그 미흡한 부분을 이제 보완을 다 거쳐서 이제 다시 이제 2차 발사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한국형 발사체 개발사업본부 터보펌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심명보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누리호 발사체의 엔진의 구성품인 터보펌프의 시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진로 탐색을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어떤 진로를 선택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신문기사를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그 신문기사에서는 이제 우리나라가 위성을 개발하는 기술은 뛰어난데 발사체는 아직 걸음마 단계 수준이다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 기사를 보자마자 아, 이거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 1차 쏠 때 아주 이렇게 열심히 그 TV를 봤는데요.
예.
우리나라가 7번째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7위라는 순위를 저희가 이제 만약에 2차 발사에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은 받게 될 텐데요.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그 7위라는 것에 대한 기준은 일단 자국 땅에서 자력으로 개발한 발사체를 이제 1톤급 이상의 인공위성을 궤도로 투입할 수 있는 국가에 대한 기준이고요. 그리고 그 이미 이제 성공한 6개국에 대해서는 미국, 러시아, 유럽, 그리고 인도, 중국, 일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6월 15일에 2차 발사에서 저희가 성공을 하게 되면 저희는 이제 7번째 국가로 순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럼 아직 정확하게는 7번째가 아니네요.
예.
7번째 candidate.
네. <laughs>
<laughs> 학문을 연구하시는 교수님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그 7번째라는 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타당한가요?
아, 제가 학생들 가르치고 있긴 한데요. 저는 학문은 학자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laughs> 저 논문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예, 그 산업계 입장, 엔지니어 입장에서 볼 때는 타당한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기준이 1톤 이상의 그 위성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 그러니까 뭐 지금은 좀 시대가 좀 변해가지고 좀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옛날에는 한 1톤 정도는 돼야지 뭐 이제 쓸만한 위성이다라는 그 기준이 있었는데요. 뭐 당연히 뭐든지 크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위성도 큰 게 좋은 거니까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타당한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교수님께서 1톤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확히 그 1톤이 어떤 것을 뜻하는 무게인가요?
네. 아, 그 로켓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렇게 길다랗게 생겼는데 맨 위에 이제 인공위성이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딱 그 위성체 무게만 1톤을 의미를 합니다.
아, 그러면
네.
아, 네.
누리호가 국내 기술로 독자 개발했다고 들었는데 정말 모든 파트가 다 100% 국산화로 만들어진 게 맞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예. 아, 네. 그 누리호 개발 사업이 시작될 단계부터 저희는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을 시작을 해서 발사체의 설계, 제작, 그리고 시험, 그다음에 발사, 운용까지 모두 저희 자체적인 힘으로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고, 많은 민간 기업들이 참여해서 거의 전체 부품의 94%가량을 이제 국산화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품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터보펌프의 베어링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자체 개발하는 비용보다는 바깥에서 이제 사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경제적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 국산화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 누리호에는 항상 한국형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거군요.
아, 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 아까 그 말씀하실 때 그 1차 발사는 약간의 그 부족함이 좀 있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혹시 이제 그 부족함이 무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예. 그 일단 누리호는 이제 아시다시피 1단, 2단, 3단으로 구성된 발사체이고요. 일단 발사가 되고 나서 1단과 2단까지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었습니다. 근데 3단에서 그 산화제 탱크 안에 있는 그 헬륨 탱크가 있는데요. 이제 이게 발사체가 가속될 때 그 추진제가 아래쪽으로 쏠리면서 부력이 커지고, 그 부력이 커지는 것을 이제 저희가 고려하지 못하고 그 헬륨 탱크의 하단 지지부를 조금 미흡하게 설계를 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용 중에 그 지지부가 이제 파손이 됐고, 이제 이 헬륨 탱크가 떨어져 나가면서 내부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헬륨이 누설되고 또 산화제도 누설이 발생하고, 그래서 산화제 탱크의 압력이 저하되는 문제 때문에 엔진이 조금 일찍 꺼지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럼 제가 듣다 보니까 항우연이나 페리지에서나 둘 다 위성 발사를 위한 로켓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게 달 탐사용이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그거는 아마 우리 교수님이
예.
네, 미래에 만들 예정은 있는지 이런 게 궁금합니다.
<laughs> 오, 미래에 만들 예정이 있는지는 저는 모르고요.
아, 네. <laughs>
<laughs> 그거는 네, 저기 좀 높으신 분들이 지금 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근데 당연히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상식선에서 알고 있는 바로는 로켓은 똑같아요. 크게 만들어서 쏘면은 많이 나가는 거고. 요새 clustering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다 뭐 결국에 작은 것들 이렇게 붙여가지고 더 큰 거 만들고 또 걔네들 붙여서 더 큰 거 만들고 하면은 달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봐요, 저는.
조금 더 설명드리면은 지금 누리호 이후 이제 후속 사업으로 차세대 발사체를 기획하고 있는데 이제 그 차세대 발사체가 추후에는 그 달 탐사용 발사체로 사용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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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 지구 저궤도를 위한 발사체가 따로 있고 뭐 달 탐사용 발사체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근본적인 기술은 똑같고 다만 이제 사이즈 말씀하셨듯이 이제 맞습니다.
커져야 되는군요.
그래서 실제로 그 델타 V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제 한국말로 하면 속도 증분이라는 개념이고 이게 이제 지구 지표면에서 이제 그 발사체가 그 임무를 위해서 최종으로 도달해야 되는 최종으로 도달하는 목표까지 겪게 되는 속도 변화량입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중간에 대기층을 지나면서 뭐 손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종단 속도가 델타 V만큼 되지는 않는데 계산된 결과에 의하면은 지구 저궤도를 위한 그 속도 증분 값은 대략 한 9.4km, 초당 9.4km 정도가 되고 그 달 탐사까지 가는데 필요한 속도 증분 값이 약 13.3, 초당 13.3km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으로 비교해 볼 때 당연히 달 탐사를 위해서 많은 연료를 실어야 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탱크를 더 크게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발사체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 얼마 전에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미국의 달 탐사 미션이 아르테미스 미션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이제 그 아르테미스 미션에 사용될 SLS 발사체가 기립해서 밖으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게 우연치 않게 이제 옆에 그 팰콘 9이랑 같이 서 있는 모습이 잡혔는데 보시면 이제 크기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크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로켓이 원래는 그렇게 아무런 외력도 받지 않는 상태에서 그 속도까지 가속이 될 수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이제 지표면에서 날리면 뭐 아까 말씀하셨던 뭐 중력 손실이라든지, 왜냐하면 공중에 자기가 떠 있기 위해서 이제 중력에 대항하는 힘만큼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그거하고 그 다음에 공기 저항도 있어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 다 뺐을 때 이게 로켓이 계속 궤도를 돌 만한 그 궤도 속도를 나올 것이냐라는 게 문제고, 그래서 이제 한국형 발사체에서 우리가 뭐 1단 엔진에 75톤 엔진을 사용을 했고 3단에는 이제 7톤 엔진을 썼는데 그 엔진들에 어떻게 보면은 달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속도 증분이 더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이제 엔진의 연비를 좀 개선을 해야 되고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발사체를 크기를 무한정 키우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에는 비용이 비싸지기 때문에 대신에 갖고 있는 연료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써서 그만큼의 속도 증분, 그러니까 그만큼의 가속을 할 수 있는 힘을 같은 연료를 소모했을 때 더 많이 내는 방향으로 이제 엔진의 고성능화를 진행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로켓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음 만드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대형 구조물을 만들거나 하는 것들에서 우리가 안전계수나 마진 같은 거를 좀 많이 잡아놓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줄이는 거죠. 경험이 쌓일수록. 그래서 로켓의 구조 무게를 그만큼 줄이면 이제 그 위에 올릴 수 있는 위성 무게도 올릴 수 있고, 그러면 이제 같은 크기인데도 로켓의 성능도 늘어나고 거기에서 이제 크기까지 키우면 우리도 이제 대형 발사체를 만들어서 운용할 수 있는 국가까지 되는 거죠.
아, 제가 그 뉴스에서 보기에는 그 발사할 때 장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뭐 적도 근처에 있는 나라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 알고 있기로는 뭐 나로나 누리호는 다 이제 우리나라의 그 발사대가 있었죠.
예.
예.
고흥이라고 하지 않나요?
네, 공.
네.
전라남도 고흥 외나로도의 나로 우주센터에서 나로호, 누리호 모두 발사가 되었습니다.
페리지는 그럼 어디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이제 발사장을 두 군데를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국내에서는 이제 저희는 이제 뭐 저희 발사체 쏘다가 괜히 이제 누리호에 막 떨어지고 이러면 이제 큰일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발사장을 그 해상에다가 좀 구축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사실 고흥도 약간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사막도 아니고.
예.
근데 이렇게 고흥에 나로 혹은 누리호 우주센터를 지을 때 주변의 주민들의 이제 불만 같은 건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laughs> 없었나 봐요. <laughs>
물론 있었죠, 있었죠.
예. 예.
있겠죠.
아니, 날마다 쏘는 게 아니라서 뭐.
그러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저는 네.
처음에는 예. 아까 이제 나왔던 얘기들 중에 이게 로켓이 발사될 때 델타 V를 최대한 좀 이득을 보는 측면에서 이제 동쪽으로, 그러니까 적도 부근으로 내려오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국토에서 제일 좋은 위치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남쪽은 제주도인데요.
그 작은 위치 중에서도 가장 적도로 가까이 간 건가요? <laughs> 네.
근데 제주도가 맨 처음에 후보지로 이제 거론이 되었다가 어떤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어서 이제 검토를 계속 하다가 최종적으로 전남 고흥 외나로도가 이제 나로 우주센터가 이제 그 위치에 자리를 잡게 되었고,
네.
많은 분들이요. 자동차도 되게 비싼 건 몇십억 하잖아요. 그럼 이런 로켓 발사체는 얼마나 비쌀까라는 거 되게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요. 나로호는, 아, 누리호는, 아, 죄송합니다.
누리호요. 네. <laughs> 예.
누리호는 만드는데 얼마나 들었을까요?
예. 아마 많이 알려져 있을 것 같은데요. 누리호는 총 개발하는데 2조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12년 동안 2조 원이 들어간 것이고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냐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누리호 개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발사체만 만든 게 아니고 이제 만약에 발사체를 만들면 엔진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엔진 설계, 제작부터 시작해서 만들었으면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테스트할 시험 설비들, 예를 들면 엔진의 구성품인 연소기, 터보펌프, 그다음에 엔진, 그리고 추진 기관 전체를 또 테스트할 수 있는 설비를 모두 지어야 되고, 또 얘를 이제 다 발사체를 만들어 놓으면 발사를 시켜야 되니까 발사대도 또 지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기반 시설들을 짓는 비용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많은 돈일 수도 있는데 10년으로 나눠 본다고 한다면 뭐 1년에 2천억 정도니까 뭐 굉장히 저렴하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네, 어떻게 그걸로 만들었는지 많다고 생각도 안 했는데 많다고 하셔가지고.
아,